안녕하십니까, 잼코치입니다. 아, 며칠 전에 이재진 선수와 함께 연습 경기를 했는데 어, 진짜 메달리스트라서 그런지 배울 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배울 점들을 저희 시청자분들과 이제 나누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영상 보시면서 특히 백핸드를 너무 잘 쓰시는 선수여가지고 특히 백핸드를 너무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이제 분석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그 백핸드 쓰는 기술, 뭐 상황 판단 능력 이런 것들을 어, 영상을 보시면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배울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재진 선수님이 음, 잘하시는 게 거, 뭐 다 잘하시지만 이 특히 백핸드를 어, 다른 선수분들에 비해 월등히 잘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백핸드 클리어하는 자세를 볼 수 있는데요. 아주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세가 되게 중요한데요. 어, 제가 백클리어 영상 강의에도 있지만 어, 이 팔꿈치를 이 몸 안쪽으로 집어넣는 동작, 이 동작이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자, 특히 지금 이 팔과 이 라켓 위치, 요거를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돌아 나오는 거, 이 자세를 잘 만드셔야지 백클리어를 힘 안 들이고 강하게 치실 수 있습니다. 자, 땅. 편하게 치죠. 그냥 편하게 치는데도 상대방 진영 거의 끝까지 날아갑니다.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세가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제, 제가 하는 말이 이 자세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스윙, 스윙 자세를 만들어서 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스윙. 그쵸? 여기서 밑에부터부터 위로 올라가죠. 땅 때려주죠, 공을. 이게 백클리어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몸 안쪽으로 모아주고 스윙을 아래에서 크게 나오는 거. 어? 자, 여기서도 또 배울 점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백핸드 수비를 딱 했는데 앞사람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앞사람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리 위치를 잘 봐, 봐주세요. 땅. 그쵸?
공이 빠져, 빠졌으니까, 공이 빠지면 지금 뒤에 있는 이준혁 선수가 백핸드로 치게 되죠. 근데 여기서 백스매싱이 날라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우리한테 공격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앞뒤로 전환이 됩니다. 앞뒤로. 앞뒤로 전환이 돼서 앞으로 잘 들어갈 수 있고 뒤로 잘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다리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자, 다리 모양을 보시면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앞뒤로. 그래야 이 앞뒤로 돼야 앞으로 들어가거나 뒤로 나가는 동작을 잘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앞 아니면 뒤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상대의 공이, 우리가 수비한 공이 앞사람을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빠져나갔을 때는 꼭 이렇게 다리를 앞뒤로 해서 앞으로 들어가든 뒤로 나가든 이 동작을 잘 할 수 있게 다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어, 편하게 스매싱, 아, 편하게 드롭하죠. 자, 넘어가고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또 배울 점이 뭐냐면, 자, 자, 드롭이 왔죠. 드롭이 왔는데, 근데 드롭이 조금 이제 느슨하게 오는 드롭이었죠. 날카롭게 떨어지는 드롭이 아니라 내가, 어, 느슨하게 오니까 위에서 빨리 잡아서 대각으로 빠르게 보내주는 드롭이, 어, 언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빠르게 언더했을 때는 아무래도 상대가 편하게 공을 못 치겠죠. 높게 가야지 상대가 딱 잡아놓고 칠 텐데 빠르게 언더하니까 불안한 자세로 공을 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재진 선수님, 선수님 보면 지금 뒤로 많이 안 빠져요. 네, 어차피 저기서는 아주 강한 스매싱이 안 날라오기 때문에 보통 습관적으로 사람들이 밀린 상황에서 드롭을 많이 놓죠. 그러니까 많이 안 빠지고 편하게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크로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빠르게 언더에서 상대가 조금 무너지면 뒤로 많이 빠지지 말고 앞을 공략하자는 것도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모션, 모션이죠, 모션. 특히 A조 분들이나 B조 분들, 어, 이런 모션을 배워두시면 상대를 무너뜨리기 아주 좋은데요. 자, 보시면, 천천히 보면, 자, 여기서 딱 잡았죠? 라켓으로 딱 잡아놓는 모션이 보이죠, 지금? 잡아놓고 한 번 더 잡아놓고 빵 때려, 때려주는 거예요, 공을. 자, 요거를 조금 슬로우 모션으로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 딱 빠지니까 잡아놓고 퉁. 여기 지금 방금, 방금 전 보이세요? 잡아놓고 퉁 밀어내는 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잡아놓고 땅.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잡아놓고 땅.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잡아놓으면 놀 것 같거든요, 느낌이. 그래서 앞으로 중심이 쏠렸을 때 튕겨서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하고, 그렇죠. 여기서 또 배울 점이 있는데요. 빠른 언더. 빠른 언더가 중요합니다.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자, 드롭인 걸 알았으면 빨리 들어가서 지금 위에서 대각으로 빨리 쳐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가 스매싱을 편하게 못 때립니다. 자세가 무너졌으니까 때릴 때가 오른쪽으로밖에 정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진 선수님 보면은 자, 오른쪽을 딱 준비하죠. 그래서 편하게 수비하는 모습이에요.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편하게 수비할 수 있어요. 그냥 어디로 올지 모르고 어, 수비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수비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지금 모션이죠. 보셨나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헤어핀 놀 것처럼 딱 가져가죠. 가져가서 기다렸다가 탁 튕겨버리죠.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세요. 헤어핀 놀 것처럼 딱 잡아놓죠. 그쵸? 잡아놓고 상대가 들어올 것 같은 타이밍에 딱 튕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진짜로 잘하는 그 이재진 선수만의 특징이 뭐냐면 이 상태에서 상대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앞에다 놔버려요. 그게 진짜 여유거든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빠진 거 다 툭 잡아놓고 여기서 이제 상황을 보는 거죠. 저 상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니까 지금 탁 앞으로 살짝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탁 튕겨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상대가 밀려버리죠. 아무래도. 이런 게 중요한 게 뭐냐면 공이, 예, 공이 왔을 때 라켓이 이렇게 같이 따라와야 돼. 공이 따라왔을 때 탁 튕겨 주셔야 돼요. 근데 보통 동호인분들이 요거 따라할 때 어떻게 하냐면 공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 거리가 멀어요. 고, 라켓이랑. 이렇게 먼 게 아니라 공이랑 라켓이랑 붙어서 내려와야 상대가 속아요. 예. 보세요. 지금도 언더 하시는 거 보시면 다음 언더 할 때 딱 라켓 만들어 놓고 가죠. 지금 라켓 만들어 놓고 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포인트예요. 라켓을 꼭 저렇게 만들어 놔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공을 정확하게 칠 수 있어요.
지금 백핸드 수비한 거 보이세요? 보세요. 지금 손목, 손목 힘이 워낙 좋으니까 몸의 반동도 거의 없는데 이 엄청 강하게 날아가요. 지금 보기보다, 지금 여기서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이 날아오는 속도는 진짜 더 체감, 체감 속도는 두 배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놓쳐버리죠, 앞에서. 자, 여기서도 또 백핸드 모션이 나오죠. 보세요, 여기. 꼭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잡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잡아놓으면 이게 놓을 건지 칠 건지 진짜 구분이 안 가거든요. 근데 특히 더 이제 여기서 이 잘 잡아놓는 거의 차이가 뭐냐면, 이재진 선수님은 진짜로 공을 라켓에 잘 붙여놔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놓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까지 따라오니까, 라켓이 공을 이렇게 따라오니까 놓을 것 같아. 그 상태에서 손목, 조, 그 손목 힘이 좋으니까 여기서 탁 튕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서브 보이시죠? 서브. 서브가 진짜 좋아요. 서브가 진짜 좋아요. 진짜로 서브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다음 볼을 파트너 입장에서도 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보세요. 서브 보세요. 서브가 네트에서 떨어집니다. 보세요. 리턴하는 곳을 홍진수 코치님이 지금 리턴하는 거 보세요. 여기서 리턴을 하게 돼요. 이 높이에서. 그럼 아무래도 이 다음 볼을 잡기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편하게 딱 크로스하는 모습. 아, 이렇게, 어, 이재진 선수님의 이제 기술들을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어, 좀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잘하시는 분들을 이제 분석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